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 운정신도시의 프리미엄 신축 아파트 운정자이 시그니처 구백십일 동 전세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판상형 구조로 전세가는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입주 예정인 따끈따끈한 신축 매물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운정신도시이며 구백십일 동 중층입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로 약 이십오 점 칠 평이고 공급 면적은 백십일 점 일구 제곱미터입니다. 삼십사 평형이라고 하죠. 방은 세 개, 욕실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입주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사전점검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총 삼 일간 진행됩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칠일부터 시작되며 입주 시기는 협의 가능합니다. 이어서 단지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총 열세 개 동, 구백팔십팔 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세대당 일 점 오오 대의 넓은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주차 걱정이 없습니다. 리브니스 클럽, 스크린 골프, 샤워실, 피크닉존 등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운정중앙공원과 중앙공원로가 도보거리에 있으며 운정중앙초를 비롯한 초중고 교육시설도 도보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운정호수공원, 헤이리 예술마을, 파주출판단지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교통환경도 매우 우수합니다. 지티엑스 에이 운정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제일 자유로와 제이 자유로가 인접해 있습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 등 빠르고 편리한 교통망이 갖춰져 있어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 가능한 최적의 입지입니다. 이 매물의 특별한 옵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사 대가 거실, 침실 일, 이, 삼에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클린 일 대가 주방에 있습니다. 마감 스타일업으로 클린, 거실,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으며 남향으로 거실 기준 채광이 매우 우수합니다. 별도 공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완벽한 컨디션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축 프리미엄 아파트로 팔십사 에이 타입 중층 남향입니다. 전세 사억 이천만 원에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칠일부터 입주 가능하며 풀옵션의 지티엑스 에이 운정역 인근으로 교통이 편리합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과 교통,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매물입니다. 문의는 운정자이 스타부동산 공삼일 구사팔 칠팔공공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운정자이 스타부동산은 운정자이 시그니처 전세, 월세, 매매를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운정자이 시그니처 구백십일 동 전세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